오늘 주일마저 새벽에 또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사모하는 사랑하는 성도들마다 주님의 귀한 은혜와 영광이 여러분의 모든 삶과 믿음의 고백 가운데 선포되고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과연 복음은 뭘까요? 우리가 이 복음이 무엇이냐라는 이 질문에 우리가 아주 쉽게 우리는 사실 대답할 수 있습니다. 복음이란 말 그대로 표현하다면 기쁜 소식이다 라고 말하는데, 그렇다면 이 기쁜 소식은 과연 무엇이냐? 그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신 소식이 기쁜 소식이며 복음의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가복음에 흐르는 전체적인 한 주제가 있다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이 복음에 대하여 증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예수님은 누구인가? 라는 이 질문, 이것도 역시 복음이란 무엇이냐라는 질문과 연관되어서 매우 중요한 질문일 수 있습니다. 특별히 마가복음에서 가장 드러내고자 하는 주제가 있다면 바로 예수님은 누구인가 라는 그런 주제인 것이죠. 특별히 이 마가가 복음서를 기록했던 주후 한 60년경에 마가복음이 기록되었는데, 이때의 가장 큰 이슈는 바로 예수는 누구인가, 그리고 왜 예수를 우리는 믿어야 되는가 라는 이러한 영적인 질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또한 예수를 전하는 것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야 됐고, 혹은 또 조롱과 비방과 그리고 또한 고통과 그런 방랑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묻습니다. 예수는 누구인가? 이 질문에 많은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또한 그리스도이시다 라는 이 믿음의 고백이 바로 그들의 고백이었고, 또한 그 고백 때문에 그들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그 죽음에 이르게 되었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은 우리가 그냥 들어서 아는 지식, 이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분명한 영적인 방향과 또한 내 행동에, 내 삶에 확실하고 분명한 우리의 길, 주님의 길을 가는 것이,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또한 복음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증거하고 나타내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도 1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여기서 말하는 복음은 과연 무엇이냐? 자기 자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다시 1절로 돌아가면 마가복음을 시작하면서 마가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세상 가운데 내려오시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아들로 내려오셔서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증거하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의 시작이라고, 그리고 회개하여 이 복음을 믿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마가가 결국 이 복음서를 기록한 가장 중요한 이유, 특별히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네로의 핍박에 피하여 그들이 지하에 숨어서 지냈지만 그들의 삶에서 어떠한 그 어려운 문제들을 풀어가는 그런 어떤 해결책을 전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가는 이 복음서를 기록하며 그들에게 유일한 해법은, 삶의 어떤 증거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또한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로 오신 이 복음의 시작, 이 복음의 중심을 그들이 믿고 그리고 이 예수님과 함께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전하고 있고 증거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결론적인 이야기지만 이 마가복음에 대한 이 복음은 무엇이며 예수는 누구인가 라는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이 마가복음 15장 39절에서 로마의 백부장의 입을 통하여 그가 전하고 있는데, 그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이 로마의 백부장이 했던 고백은 바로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이 땅 위에서 우리가 복음은 무엇이며 예수는 누구인지를 우리가 분명하게 믿음으로 고백하며 선포할 수 있을 때 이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 위에서 바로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하여 묻고 질문했습니다. 저가 누구인가?
병자들을 고칠 때마다 저가 어떻게 누구이길래 저 병을 고치는가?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실 때 저 사람이 누구길래 이런 말을 하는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하여 묻습니다. 저가 누구인지, 그가 어떤 분인지. 마가는 바로 이렇게 예수가 누구인지를 묻는 사람들에게, 복음이 무엇인지를 묻는 사람들에게 바로 그 분명하고 명확한 해답을 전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또 물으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끊임없는 질문은 제자들에게만 물으신 질문이 아니라 지금 나에게도 우리에게도 물으시는 동일한 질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우리는 분명한 답변을 우리가 주님 앞에 내어놓을 수 있어야, 그래야 복음이 무엇인지 또한 예수가 누구인지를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믿음의 확신이 또한 이 믿음의 고백이 없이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분명한 믿음의 고백으로 또한 세상을 이길 만한, 담대히 이길 만한 그러한 능력과 힘을 우리 가운데 갖게 하기 위하여 이 복음이 무엇인지, 예수가 누구인지를 전하고 증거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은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있는 마가는 이 말씀을 기록한 이유가 고난을 피해가는 요령을 알려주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혹은 죽음을 눈앞에 두고 그 죽음을 피해갈 수 있거나 회피하고자 하는 그런 어떤 방법을 알려주고자 성경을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고난 중에 있지만 또한 이 고난 중에서도 우리가 무엇을 붙잡고 의지하며 또한 이 복음의 능력과 또한 복음의 역사가 무엇인지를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하기 위하여 이 복음서를 기록했다라는 사실입니다. 복음은 그래서 그들 가운데 위로였고 힘이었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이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 가운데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2000년 전과 지금이 많이 달라졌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가만히 보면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성도가 처해 있는 영적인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또한 동시에 복음의 능력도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크게 다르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모든 영적인 싸움과 영적인 문제에 이길 힘은 그건 바로 내 능력이나 아니면 내 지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에 있다는 사실을, 예수님에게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음으로 반드시 고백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음 외에는 사단과 그리고 마귀의 능력을 이길 만한 힘이 아무에게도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무장되어 있을 때, 우리가 복음으로 충만해져 있을 때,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키고 또한 이 세상을 바꾸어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바로 예수님에게 그리고 복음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가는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복음이 시작되었고 그 복음이 시작된 곳에 바로 우리가 있어야 되며 또한 그 복음을 시작하며 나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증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가의 시대에 로마의 그리스도인들뿐만 아니라 당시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 복음 때문에 자기의 가족, 재산, 자기의 사회적인 이치, 심지어 자기의 생명까지도 버려야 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죽어가면서도 그들이 전하고자 했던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이것을 증거하기 위하여 그들은 고난을 견뎌냈고 또한 죽음까지도 그들은 이겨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또한 예수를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도 내 삶에서 당하는 모든 고난과 희생과 어려움이 있지만 심지어 이 일로 인하여 우리가 내 생명의 위협을 받을지라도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한 그리스도이신 것을 우리는 담대하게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지금 오늘날에 우리는 사실 이런 열정과 뜨거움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지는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자꾸 우리에게 복음을 합리화하기 때문인 것이죠.
그전과는 많이 달라졌다는 것이 이유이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조금 더 편안해지고 아니면 나아진 것은 사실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달라졌다고 복음이 변했습니까? 아닙니다. 복음은 변하지 않고 변할 수 없고, 그리고 또한 우리는 반드시 이 복음은 영원히 달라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선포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변한 건 내 복음이 아니라 시대이고 혹은 또 내가 달라졌다라는 것밖에 되지 않는 것이죠. 우리는 이 시대 속에서도 이 복음의 진리를 깨닫고 이 복음을 온전히 전하며 나아갈 수 있는 복음의 증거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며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 가운데 복음이 필요하고, 그리고 예수가 누구인지에 대한 분명하고 확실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 이 예수를 증거하고 또한 이 예수님을 통하여 복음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고 역사할 때 우리가 옛사람은 죽어버리고 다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내 생명을 구원하신 구원자이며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내 삶의 진정한 주인 되시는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예수님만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 땅 가운데 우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사랑하신 바로 그 복음의 주인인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며 이 복음을 믿음으로 우리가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를 통하여 복음이 전해지고 또한 복음의 아름다운 구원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복음의 증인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